아이고, 이 집은 냄새도 그렇고 역시 빈티가 나네.
시어머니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방문은 살짝 열려 있었고 안에는 친정엄마가 앉아 계셨어요.
며느리도 괜히 잘난 척만 하더니 수준이 어디 가겠어.
아무 말도 하지 못하셨어요. 심장이 이상하게 뛰었습니다. 귀가 화끈거리고 손끝이 차가워졌어요. 주먹을 쥐었다 폈다를 반복했습니다. 그 순간 깨달았죠. 이건 선을 넘었다. 그리고 엄마는 지금 혼자 맞서고 계신다. 1시간 전. 엄마가 시댁에 김치를 가져다 드린 날이었습니다. 멀리서 2시간이나 버스를 타고 오신 날이었어요. 손에는 직접 담근 김치통이 들려 있었죠. 어머니, 그냥 보내드리면 되죠. 왜 부르셨어요? 제가 말했을 때 시어머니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니야. 뭐 하나 물어볼 게 있어. 하지만 저는 몰랐어요. 그 물어볼 것이 엄마를 향한 모욕이라는 걸. 응접실에서 차를 내오고 저는 물 한 잔 가지러 부엌에 갔습니다. 그때 방에서 들린 목소리였죠. 아니, 며느리 친정은 왜 이렇게 지저분해? 손님 맞을 생각도 없나 봐. 그러게. 직업도 없잖아. 가난한 집이 뭐. 엄마의 신발끈만 보였습니다. 고개는 깊게 숙여져 있었고 손등은 떨리고 있었어요. 그 손등에는 김치 담그느라 생긴 상처가 아직 남아 있었습니다. 저는 그대로 굳어버렸습니다. 잠시 뒤 시어머니는 더 낮은 목소리로 말했어요. 우리 집 체면이 있지. 친정은 그냥 격이 안 맞아. 앞으로는 명절에 안 불러도 될 것 같아. 큰형님 아내가 피식 웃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엄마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부족해서요. 그 순간 숨이 막혀왔어요. 엄마가 왜 사과를 해야 하죠? 2시간 버스 타고 와서 김치까지 들고 온 엄마가요? 그날 밤 집에 돌아오자마자 저는 혼자 주방 의자에 앉아 눈을 감았습니다. 15년이 떠올랐어요. 명절마다 시댁 일을 도맡아 했고 엄마 생신날조차 남편은 30분 만에 자리를 떴죠. 장모님, 먼저 일어나도 될까요? 그 말을 몇 번이나 들었는지 모릅니다. 다음 날 통장을 꺼냈습니다. 시댁 지출 8,240만 원, 친정 지출 210만 원, 차이 8,030만 원. 손끝이 파르르 떨렸어요. 며느리도 딸도 아닌 사람처럼 살았다는 사실이 숨을 짓눌렀습니다. 그날 밤 저는 처음으로 결심했어요. 이대로는 안 살겠다. 엄마를 지키지 못하면 나도 딸이 아니다. 다음 날 아침 민우는 평소처럼 바쁘다며 서둘러 나갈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조용히 물었어요. 어제 엄마가 무슨 말 들었는지 알고 있어요? 민우는 넥타이를 잡아당기며 대수롭지 않다는 듯 말했습니다.
우리 엄마가 좀 직설적이긴 하지. 근데 뭐 그 정도야 그냥 지나가는 말이지. 가난하다, 격이 안 맞는다, 그게 그냥 말이라고요? 민우가 짧게 한숨을 내쉬었어요. 내 친정은 기대할 게 없잖아. 엄마 말 이해 좀 해. 당신도 알잖아. 장모님이 해줄 수 있는 게 뭐가 있어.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휴대폰을 꺼냈습니다. 녹음 버튼이 이미 켜져 있었어요. 됐어. 나 진짜 늦어. 이 얘기 나중에 하자. 문이 닫혔습니다. 대화가 아니라 차단이었죠. 15년 동안 반복된 패턴이었습니다. 주방에 혼자 남았을 때 공기가 다르게 느껴졌어요. 저는 조용히 노트를 꺼냈습니다. 15년치 기억을 한 줄씩 적기 시작했어요. 명절마다 시댁 3일 체류, 친정은 2시간. 시댁 생신엔 300만 원, 친정 생신엔 5만 원. 남편의 무심한 말들. 시어머니의 반복된 빈정거림. 엄마가 숙인 고개. 글씨가 점점 또렷해졌습니다. 기억이 아니라 증거가 되어갔어요. 노트 마지막 페이지에 적었습니다. 모욕에도 값이 있다면 얼마일까? 계산기를 꺼냈어요. 숫자가 하나씩 올라갔습니다. 8240만 원 마이너스 210만 원 8030만 원. 그 차이만큼의 모욕. 그 차이만큼의 무시. 그 차이만큼의 눈물. 마지막으로 책상 서랍에서 이혼 서류를 꺼냈습니다. 그 종이를 바라보는 제 표정은 낯설 만큼 단단해 보였어요. 시어머니 생신이 일주일 뒤였습니다. 달력에 빨간 동그라미를 쳤어요. 그날 모든 걸 돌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어머니 생신날. 식탁엔 잡채와 갈비찜이 놓여 있었고 큰형님 아이들이 떠들고 있었습니다. 그 평범한 소란이 이상하게 저만 멀리서 듣는 것처럼 느껴졌어요. 큰형님이 먼저 봉투를 드렸습니다. 200만 원입니다, 어머니. 아이고, 고맙다. 역시 큰아들은 다르네. 둘째 형님도 봉투를 건넸어요. 저희는 150만 원이에요. 그래, 그래. 니들도 효자네. 이제 저희 차례였습니다. 민우가 기대에 찬 눈으로 저를 봤어요. 저는 조용히 자리에서 손을 움직였습니다. 흰 봉투 하나를 꺼내 식탁 위에 내려놓았어요. 봉투는 얇았고 구겨지지 않을 정도의 두께였죠. 수진아, 이건 뭐니? 시어머니가 의아한 표정으로 봉투를 들었습니다. 종이를 꺼낸 순간 시어머니 손끝이 멈췄어요. 모욕비 차감 후 잔액 0원. 시어머니 얼굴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봉투를 든 손이 파르르 떨렸어요. 이게 무슨. 입술이 벌어졌다 닫혔습니다. 말이 나오지 않는 것 같았죠. 먹던 젓가락을 내려놓는 소리가 유난히 크게 들렸습니다. 큰형님 아내가 남편 쪽을 보며 눈치를 살폈어요.
어머니가 제 친정 어머니께 하신 말씀 계산했습니다. 가난 티가 난다, 격이 안 맞는다, 상대할 필요 없다. 그 말들의 값을 매겨봤어요. 남편이 제 팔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수진아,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되지. 우리가 300만 원 드리기로 했잖아. 내 어머니에게는 5만 원도 아까워하던 사람이 여긴 이렇게 후하더니 그 차이만큼 돌려드린 거예요. 민우가 잠시 말문이 막힌 표정으로 저를 봤습니다. 도와달라는 눈빛이었어요. 하지만 저는 더 이상 그 눈빛이 낯설지 않았습니다. 내 편이 아니었다는 사실을 깨닫는데 오래 걸리지 않았죠. 이건 시작이에요. 저는 가방을 열었습니다. 본편은 지금부터입니다. 저는 가방에서 휴대폰을 꺼냈습니다. 정적이 흐르는 가운데 녹음 파일을 눌렀어요. 가난 티가 난다니까. 격이 안 맞아. 우리가 왜 이런 집을 상대해야 해? 그 목소리가 거실에 울렸습니다. 평소보다 높은 톤도 낮은 톤도 아니었어요. 그냥 시어머니의 평소 그대로였습니다. 그래서 더 잔인했죠. 시어머니는 입술을 깨물었어요. 눈이 빠르게 움직였고 손끝이 식탁 아래로 숨어들었습니다. 얼굴이 점점 더 붉어지고 있었어요. 형님들 얼굴에서도 당황이 보였습니다. 누구도 시어머니를 바라보지 않았어요. 큰형님은 물컵만 만지작거렸고 둘째 형님은 헛기침을 했습니다. 저는 파일을 하나 더 켰어요. 이번엔 남편의 목소리였습니다. 내 친정은 기대할 게 없잖아. 엄마 말 이해 좀 해. 당신도 알잖아. 장모님이 해줄 수 있는 게 뭐가 있어. 민우가 고개를 들지 못했어요. 그 손등에 힘이 들어간 게 보였습니다. 이마에 땀이 맺히기 시작했죠. 마지막으로 정리해온 문서를 펼쳤습니다. 시댁에 15년 동안 총 8,240만 원이 지출됐습니다. 친정에는 210만 원이에요. 차이는 8,030만 원입니다. 종이가 흔들리지 않도록 양손으로 눌러두었어요. 명절 체류 시간도 정리했습니다. 시댁 평균 3일, 친정 2시간. 이게 공평한 건가요? 저는 그동안 얼마나 이 집의 기준에 맞추려고 스스로를 소모해 왔는지 그제야 실감했습니다. 여기 계신 누구도 제 친정을 존중하지 않았습니다. 제 어머니를 사람으로 대하지 않았어요. 누군가의 숨소리가 크게 들렸어요. 그래서 오늘 저는 선택을 하겠습니다. 선택하세요. 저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지금 진심으로 사과하시면 저도 생각해 볼게요. 10초 드리겠습니다. 10초. 시어머니가 입을 열었다 닫았습니다. 7초. 민우가 이마에 땀을 닦았어요. 5초. 형님들이 시선을 피했습니다. 3초. 아무도 말하지 않았어요. 시아버지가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수진아.
우리가 잘못한 게 맞다. 그 목소리는 낮았고 떨렸어요. 그 순간 시어머니의 표정이 더 굳었습니다. 나도 미안하다. 시어머니가 힘겹게 말했습니다. 손등이 조용히 떨리고 있었어요. 하지만 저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어머니, 제 어머니께 한 말씀은 사과한다고 없어지지 않습니다. 엄마가 고개 숙이던 그 모습, 저는 평생 잊지 못해요. 민우가 자리에서 일어나 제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수진아, 잘못했어. 다시 잘할게. 그냥 돌아오자. 제발. 저는 눈을 감았다가 천천히 뜨며 말했어요. 어머니를 무시한 사람들하고는 다시 가족이 될 수 없습니다. 이혼 서류를 테이블에 올렸습니다. 종이가 닿는 소리가 유난히 선명했어요. 시간 끝났네요. 그리고 조용히 현관으로 걸어 나왔습니다. 누구도 따라오지 못했어요. 문을 닫는 순간 15년 동안 제 어깨를 눌러왔던 무언가가 천천히 떨어져 나가는 듯 했습니다. 밖으로 나오니 바람이 불었어요. 차갑지 않았습니다. 3개월 뒤 엄마와 함께 운영하는 작은 카페에는 아침 햇빛이 크게 들어왔습니다. 유리창에 새겨진 글자가 천천히 빛났어요. 모녀의 아침. 수진아, 피곤하지 않니? 엄마가 커피잔을 닦으며 물었어요. 괜찮아요. 이렇게 하루 보내는 게 편해요. 엄마는 제 얼굴을 한참 바라보다 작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예전보다 표정이 훨씬 부드러워졌어요. 고개 숙이던 그 모습은 더 이상 없었습니다. 그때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남편에게서 온 메시지였어요. 수진아, 너 없이 아무것도 제대로 안 된다. 미안해. 정말 미안하다. 한 번만 만나자. 예전 같았으면 마음이 흔들렸을 거예요. 하지만 지금은 달랐습니다. 저는 폰을 잠시 바라보다 화면을 껐어요. 그리고 삭제 버튼을 눌렀습니다. 늦었어요. 창밖으로 사람들이 오가는 게 보였어요. 햇빛이 유리잔에 반사되어 작은 점처럼 튀어올랐습니다. 엄마를 지키지 못한 딸에서 이젠 지킬 수 있는 사람이 됐다. 저는 커피잔을 놓고 조용히 웃었습니다. 딸도 지켜야 할 집이 있습니다. 끝.